안녕하세요. 할머니들 손에 자란 연입니다. 작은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장례를 다 치르고 나서 둘째 언니가 톡을 보냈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또 큰 삼촌이 돌아가셨다면서 아들이 작은 삼촌 연락처를 묻더라고요. 아들에게 자기가 죽으면 작은 삼촌 한 명만 연락을 해라 그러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아프시다가 돌아가셨고 다 그럴 만한 사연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내게 하늘이었던 사람들의 죽음 앞에서 전 담담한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그저 어찌할바를 몰라서 어렵고 두려워서 그냥 억누르고 생각 안 하려고 외면하고 미루고 가슴에 꾹 담아놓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생각 안 해버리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스스로 터득한 방법인데 이게 완전 잘못됐다는 거를 김상운 선생님 덕에 알게 되었죠. 살아오는 동안 이렇게 꽉꽉 눌러만 놨던 그 감정들 때문에 그런진 모르겠으나 항상 이 명치끝이 항상 꽉 막힌 듯 답답한 것 같아요. 응어리가 꽉 차 있는 느낌? 매 순간 저리고 슬퍼요. 나도 모르게 그냥 슬퍼요. 가슴 속 시원하게 뻥 뚫린 느낌은 뭘까 궁금합니다. 작은 아버지. 한 20살쯤에 제게 이 까리스마 금빵 할머니께서 이렇게 나서주셔서 친아버지를 찾게 되었는데, 친아버지는 이미 오래전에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간 상태였고, 작은 아버지 가족들을 만나게 됩니다. 말레이시아 오기 전까지는 서로 왕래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오빠들이 셋이 있는데 저를 처음 보자마자 야, 너 딱 보고 우리 핏줄인 줄 알았다. 그 이유가 아, 떡대가 우리 핏줄이야. 이렇게 하는데 웬만해서는 참 기분 나쁜 말이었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떡대 있다는 말이 너무 <laughs> 넌 우리 핏줄이야.
새 오빠가 생겼습니다. 오빠들이 엄청 잘 챙겨줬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오빠 여자친구들, 지금은 결혼을 했지만 정말 따뜻하게 잘 챙겨주셨습니다. 찐 가족이 생겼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제가. 그리고 또 그 셋중 오빠 중에 막내 오빠는 저랑 동갑이었습니다. 좀 생일은 좀 빠르지만. 그래서 이제 오빠 친구들이랑 내 친구들이랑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어머나, 제 절친과 초등학교를 같이 다녔어요. 그래서 서로 아는 사이야. 제 친구가 난 오빠라고 못 부른다 이렇게 얘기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작은 아버지께서는 과묵하시고 젠틀하시고 멋있으셨어요. 그러셨는데 제가 곰이지만 따뜻함이 느껴졌고 저를 예뻐하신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둘째 올케 언니 얘기로는 당뇨병으로 다리 절단하시고 많이 힘들어하셨다, 많이 아파하셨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 너무 슬프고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무슨 감정인지 너무 혼란스럽고 뭔가 마음이 너무 무겁고 말이죠. 마음 공부 거울 명상을 한 이상 이제 더 이상은 가슴 속에 묻어두지 말자 하는 생각에 거울 앞에 앉았습니다. 찾아뵙지도 못하고 작은 아버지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표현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따뜻하게 저를 맞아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라고 말도 못했고요. 작은 아버지, 작은 어머니께서 제가 친엄마 뱃속에 있을 때 제 친엄마에게 나를 달라고 하셨답니다. 키우겠다고. 그런데 제 친엄마가 싫다고 하고 연락을 끊었다는 그런 얘기를 알게 되었어요. 슬픔, 아쉬움, 안타까움, 속상함, 죄책감, 그리움, 감사함 이런 모든 감정들이 소용돌이 칩니다. 그렇게 거울 명상을 하던 중 또 한 명의 양 아버지께서 떠오릅니다. 그야말로 저한테 아빠였습니다. 살아오면서 제게 양 아버지가 되어주신 분들이 한 5분 정도 계셨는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저와 좀 오랫동안 제게 힘이 되어주셨던 분입니다. 이 아빠는 제가 12살쯤에 절에 있을 때 절에 백일기도를 오셔서 이제 저를 알게 되셔서 그때 인연이 됐던 분입니다. 또 사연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커서 이제 집에 놀러 갈 때면 항상 아빠가 하시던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죽으면 너희 셋, 남동생 둘이 있었거든요. 너희 셋 의지가 돼서 잘 살아라 라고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갑자기 돌아가셨고 동생들과도 연락이 끊긴 상태입니다. 찾을 방법도 없고요. 가슴 속에 숨겨놓았던 지키지 못한 약속과 다짐, 죄책감과 미안함, 속상함, 무력감을 이제야 꺼내어 봅니다. 거울 앞에서 아, 미안해 아빠, 아빠와의 약속을 못 지키고 사네. 내가 못났네 하고 아빠에게 하고 싶었던 말들을 털어놓습니다. 나이만 이렇게 먹었지 난 아직 아인데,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나를 지켜주던 하늘들이 하나씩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할 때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지, 내게 그 하늘들이 얼마나 고맙고 그립고 소중한 존재인지 거울 앞에서 하나하나 그 하늘들을 떠올려보며 느껴지는 모든 생각과 감정들을 바라보고 느끼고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는 중에 있습니다. 뭔가 마음이 너무 무겁고 축 처지는 것이 가슴이 답답하고 토할 것 같고 울렁울렁거리고, 그렇지만 김상훈 쌤께서 무의식에 억눌린 감정을 풀어놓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났다라는 그 말씀을 떠올리며 묵묵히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 봅니다. 감사합니다.